Tell me what you're waiting for.
그렇게 이렇게 Got me feeling like pop rock strawberry 고개를 숙였다가 왼쪽으로 돌리시고 왼쪽을 보시고 아 오른쪽으로 아 네, 이제 보시는 분들이
오른쪽인데 그쪽은? 아, 예.
아 예.
예.
오른쪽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두 번 두드리시면 돼요.
아, 두 번 이렇게 두드리고.
네, 이렇게 두드리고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
아, 그래.
네, 이렇게 두 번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숙이시고 오른쪽 보시고 두 번 두드리시면 돼요.
네. 오른쪽으로 보고.
아니 아직도 고민해. 그래 넌 조심스럽게 Sugar spice 가려보는데 존중해 그 appetite, yeah. 오묘한 이 텐션 기가 막힌 chemistry 어른스러운 시나몬 좀 웃기는 뭘 더 원해. Got me feeling like pop rock, strawberry bubblegum. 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 All I want is you, my love. Candy 넌 기분 좋아. 그런 생각들 되색되는 flavor 넌 알아. Say 투명하고 단순하고 싶어. 너에게만 나를 맞춰가고 싶어. Oh yeah, I give you something original. 넌 복잡한 사람인 거라니까. All I want is you, my love. Candy 넌 기분 좋아질 텐데. Tell me what you're waiting for. 뭘 더 원해. Got me feeling like pop rock, strawberry bubblegum. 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 All I want is you, my love. Candy 넌 기분 좋아질 텐데. Tell me what you're waiting for.
태균님은 영구 띠리리리리 하는 것 같아요. 예, 고맙습니다, 현승호님. 당신 잘합니까? 예? 당신 하는 거 좀 보고 싶네요.
세 분 쪼르륵 일어나서 뭐 하세요? 369 게임 하시는 거?
369 369 369 1 2 3.
아, 369 게임처럼 보일 수도 있겠구나.
야,
셋이 같이 같은 춤 추고 있는 거 맞나요? <laughs>
아니.
태균 DJ는 경운기를 돌리는 것 같아.
주머니 속 향기 넘치면.